마리오 누구야? 마리오 자꾸 움직여 깜짝 거야. 나 안 움직였어요. 봤어, 말. 야! 나 빵댕이 맞았잖아.
혜원 언니 느낌이 되게 잘하시던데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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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이라이트 해드릴게요. 둘, 셋. 하이라이트. 네.
뭐야, 뭐야, 뭐야.
하나, 둘, 셋. 하이라이트.
와.
좋아, 좋아.
공격해. 아, 진짜. 적을 제거했습니다. 적군 제거 완료. 짜잔, 적군 제거 완료. 혜원이 잘했지? 수류탄 투척!
예, 다음 줄 가.
수류탄 투척! 수류탄 가라! 수류탄 핫! 혜원탄 투척! 혜원탄 짠! 혜원탄 짜잔!
예, 다음 줄 가겠습니다.
수류탄 투척! 잘 못했지만 귀엽게 봐주세요. 다들 괜찮아? 나만 안 괜찮구나. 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제가 오늘 서든어택 캐릭터 녹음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서든어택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캐릭터가 된다니 정말 놀랍네요. 녹음, <laughs> 녹음 웃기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안녕.
광배 마음 변했어요. 죄송해요. 요새 유진이가 더 끌려요.
나코. 어, 나코는? 어떻게 됐어? 나코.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어떻게 했죠?
저렇게 머리에 풀 달린 애랑 안
혜연아, 너 친구하자.
혜연아, 친구하자.
그래. 그래. 그래.
아, 이거 한번 제가 찍은. 아, 귀여운 척 그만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여기 진짜 잘 나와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왜요?
뭐가요? 저 앞뒤가 안 맞잖아요, 말이.
아, 뭐예요?
저한테 기억 작
뭐예요?
아, 어렵다.
어,
아,
연기?
애절? 귀여워? 불쌍해.
아니 지금 혜원, 아니 지금 혜원이가 너한테 느끼는 거야.
귀여워.
아니 혜원이가 너한테 느끼는 거야 지금.
동생?
아니 혜원이가 너한테 느끼는 거야.
뭐가 이것도.
에이, 맞아 맞아. 아.
잠시만.
아, 진짜 잘 어울린다.
고딩 같아요 진짜.
저 고딩 때도 고딩 같다는 소리 못 들어봤는데. 여기서
난 그냥. 언니는 어떤 학생이었어요?
저는 공부 잘했죠.
오, 네. 수학 잘하는 애요, 수학. 맞아요. 수학만 잘했어요? 아니면 다른 거 알았어.
다른 거 잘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혜원 씨, 정말 고등학생 같아요.
그니까요.
어머, 혜원 씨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 보여요.
되게 좋아요, 저 지금.
자, 촬영 들어가기 전에 기분 전환으로 자, 젤리를. 자, 동생이 아, 아, 여러분들. 자, 그러면 두 번째 기분 전환으로 음, 해가지고 자, 동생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자. 이렇게 먹었어.
삐릿삐릿.
삐릿삐릿.
아, 예나니.
지금이라고 내 맘에 태양을 부셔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 이 모든 계절 너의 모든 계절 내 화려한 존재 한 번쯤은 꼭 놀러와. It's my fiesta.